1980년대 한국은 땡땡 때문에 엄청난 외교전을 벌였다고?
Like.
네, 맞습니다. 냉전시대라 실질적인 전쟁은 없었지만 이념적 대결은 엄청났죠. 그 원인은 바로 유엔 가입 문제였습니다. 남한과 북한에게 있어 유엔 가입은 국가로서 인정받는 중요한 자리였죠. 특히 1971년 중화민국이 중공에게 유엔 상임이사국 자리를 내주면서 옆나라 대만은 유엔을 탈퇴, 정식 국가가 아니게 됩니다. 이는 한국에게 더 큰 안보의 위협이었죠. 특히 브레즈네프 시절 소련은 다시 강성대국을 꿈꾸던 시절이라 1980년대 초 인도에서 한국 대사 노신영을 만나고는 깜짝 놀랐다고 하죠. 인도는 미국이 지원하는 파키스탄과의 관계 때문에 군사훈련도 소련과 함께하고 소련제 무기로 무장한 나라였으니까요. 또한 중공과 더불어 소련은 우리나라의 유엔 가입을 가장 반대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남한은 북방 외교를 통해 이들 국가들과 관계를 개선합니다. 당시 작고 힘없던 나라로서 엄청난 외교 한수였죠. 북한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중공과 소련처럼 제3세계의 경제와 군사 원조를 제공하죠. 그리고 아프리카, 중남미 국가들로부터 지지를 끌어냅니다. 그러나 북한의 무기 수출은 국제사회에서 오히려 불안정 요소로 인식되면서 제재 대상이 됩니다. 반대로 남한의 북방 외교는 성공해 미국과 일본은 물론 서방 국가들도 놀래키죠. 여기에 대우 김우중 회장의 세계 경영, 서구 국가들보다 먼저 동유럽에 침투합니다. 1983년 중국 민항 296편 불시착 사건으로 한중 정보는 최초 접촉합니다. 같은 해 9월 대한항공 007편 소련 피격 사건에도 불구하고 1984년 중국 농구팀 방한, 중국의 1986년 아시안게임 참가, 중소의 1988년 서울 올림픽 참가, 그리고 남한은 1991년 중국, 소련과의 수교를 통해 북한을 세계 무대에서 완전히 고립시켜버리죠.